오늘은 동기들이랑 여수 여행을 가는 날이에요. 어제 너무 늦게 자서 지금 너무 피곤해요.
문정씨 어디 가세요?
여수 가요. 물섬 율림리에서 미역답니다. 우리 할머니가 주신 건데 어머 어머 어머. 우리 진짜 미역다? 근데 아니지? 여수에 도착했습니다.
바다 진짜 예쁘다.
여기 올릴 때 진성의 집으로 반드시 올려.
네. <laughs> 딱 맛있어.
아, 그 혹시 그 여도 초등학교 아세요?
응.
그 다영 언니 아버님이 거기 교감 선생님이세요.
그래? 지금?
네, 지금 네, 현.
내 짝선배.
그러면 후배 되겠다.
아, 정말요?
음. 여기 여도가, 여도 초등학교가,
거의 공단 있는데.
공단에서 설립한 거라.
시켜버렸다. <laughs> 발치한 지 하루 됐는데.
감미 영미. 그러니까 뭐 할래?
묻어난 거 없나? 회식 때 하는 멘트 같은 걸로 나 어사방 뭐 이런 거 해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아.
와.
장외식 때 뭔 멘트를 해?
몰라.
와, 이거 짱이다. 소주 한 잔 탁 마시고 국물 이거.
<laughs> 발치 소독이 잘 되는 것 같아.
와. <laughs> 지금 약간 소독 중이야.
문정씨! 그렇지.
예쁘다. 어쩜 이렇게
미수야, 너 다녔으면 같이 다녔다.
자, 가봅시다.
우리의 위상이 너무 많이 온다, 야.
<gasps> 오.
여수만 바다? 뭐야? 아,
아. 왜 다른 거 보는 척해?
그럼 해라.
안녕하세요. 자, 여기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여기는 오동. 진짜 저거는. 여기는.
원래 손님 테이블에 트레이 올려놓으면 안 돼요.
와우.
서재회입니다.
자, 막내 건배사.
어떻게?
감동적이면서 위트 있으면서 여운이 남는 그런 거 알죠?
진짜 일단 이렇게 좋은 인연이 만들어져서 이런 곳에 올 수 있게 돼서 <laughs> 정말 영광스럽고요. 앞으로도 우리 우정 영원히 함께 오래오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위트가 없어요.
어사장 화이팅!
화이팅! 여수 밤바다.
아버지 우리 집 털리는 거 아니야?
응?
그건 아니겠지? 분 계셔.
토토야.
그 성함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분이 그 우리 갔을 때 한국인들 와서 방.
토토야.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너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어.
미안한데 나
잘못된
야! 방금 내가 쟤 타줬어.
거짓말하지 마.
내 방금 얘 타줬다니까.
이 언니가 이 언니를 왜 감싸주겠냐?
야, 너 맞지?
야, 우냐? 강보인 우냐?
그래서 발레 너가 별채 있는 거
맞아.
뭐 하시나요?
저는 아직 술이 들겠어요. 진짜 노유경이한테 대패했어요.
뭐냐? 매운탕에 콩나물 넣어 먹으려고요.
와우, 저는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자기가 자신의 이렇게.
살림 부담이 대단해.
아, 진짜 돌아.
뭘? 너희 신경초 알아? 몰라.
좋아.
너 너무 예쁘다.
쟤 누구야?
애기야. 너 왜 이렇게 예뻐?
쟤 누구야? 넌 누구니?
주인 있겠지?
어디 갔냐?
어머, 애기야.
집게 아니야?
너무 예쁘다.
얘 집게 같은데?
진짜 너무 귀여워.
너무 예쁘다, 너.
너 애기 같은데?
완전 애기지. 아, 너무 귀여워.
얘도 우리 집에 살자, 야.
애기야. 귀여워.
그런 거밖에 없대잖아.
<laughs> 안 따라. 내가 좋아?
오, 여기가?
뒷갈라.
아, thank you, thank you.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와, 조그마네.
이게 한 번씩 잘라. 가위주신 이유가 있지 않나.
잘라서.
난 안 먹어.
된장국이다.
진짜 신선한 게
진짜 친구들끼리 놀러 다니기 얼마나 좋나.
아, 그러니까요.
그죠? 제일 좋을 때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가방에서 가질러 갔어.
준이 인상 말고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미적지근하네요.
그렇게 말씀하지 마시고요.
<laughs> 딴딴따단
맨 앞에.
너 진짜.
딴딴따단 딴따라라라라.
저희 행복할게요. 야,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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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우와. 야, 생각보다 더 넓어. 난 이렇게 넓을 줄 몰랐는데. 안녕. 비욘세, 비욘세.
있었었지.
여수 밤바다. <laughs> 여수 밤바다.
여수 야, 니네도 팔짱 껴. 아, 나 그런 거 별로 안 좋아.
네가 별로 안 좋아하니까 하는 거야.
그래, 알았어.
<laughs>
역시 내 친구다.
요리 중심 포차.
뭐요? 감자? 관자. 아, 그게 관자예요? 맛있어요.
쏙색 유경이. 저희는 지금 자영 언니가 추천해준 해장국집에 가고 있습니다. 월요일 휴무. <laughs>
당황하지 않네.
당하지 않고 다른 데 찾아봅시다. 여기 뭐 많네.
아니야, 매일이라고 써놓지 말지.
오늘 저희 옷 스타일을 한번 봐주시죠. 아니 이렇게 둘 오자마자 화면이 까매져.
그러니까 어두워. 얼굴이
우리 봄의 요정 같지 않아?
야야.
사장님 여기 칼 있어요.
자, 감사합니다. 그냥 문을 좀 이따 떠먹어.
네. 맛있겠다.
잘 돼가. 알 주라고?
수고하세요.
예. 가세요. 응, 알탕 먹어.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이건 뭐? 뭐 알탕 비싼 거야.
그러니까요.
맛있어? 맛있어?
야, 욕하는데 표정으로?
왜 되는데?
친구가 이런 걸 왜 줘?
우와. 어? 아이고. 가볼까요? 입에 발린 말에 행복해하는 타입. 여기 세계정원입니다.
아, 윤문정 무서워. 나 나갈래. 그지 같은 년.
I'm peeking through the glove box. I thought I had a map in here. The driver's door doesn't lock. I bought the car my junior year. There's candy in my backpack, and you can pick our soundtrack. We're heading for the East Coast tonight, so pack your bags and hold on tight, 'cause we're taking off. Pack map here, track is in, pack map here, in, track here, map, pack here, in, can in, back, coast, hold back. Run away with me, we're on the way to New York City.
작은 코에 입을 맞추면 수줍어 얼굴을 붉히는 예쁜 아기고.
Take my hand and see, Manhattan never looks so pretty. Travel light and see the world right. You'll never know if you never go. So run away with me and say hello to New York City.
사장님, 저 소떡소떡 2개 주세요. 네.
And say hello to New York City.